자, 좋아요, 구독 아시죠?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트레이너 완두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요리 이 탄으로 치즈 닭가슴살 꼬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왜 이 요리를 생각하게 됐냐면은 요즘에 이 주변에서 이 케토제닉 다이어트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 케토제닉이 뭐냐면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저탄수화물을 먹고 중단백질, 단백질량은 중간, 그리고 지방은 고지방 식이를 하는 다이어트 방법이거든요. 요런 것들을 좀 주변에 많이 물어봐서, 아, 뭔가 이 케토제닉에 맞는 다이어트 요리가 뭐가 좋을까를 생각하다가 이 치즈 닭가슴살 꼬치를 생각하게 됐어요. 왜냐면은 이제 닭가슴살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한 덩이에 뭐 한 이십이 그램, 이십삼 그램 그 정도 단백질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 단백질량도 충분히 들어가 있고 치즈 자체도 당분이 적고 고지방이 들어가 있죠. 뭐 근데 사실 치즈는 뭐 다이어트식으로 괜찮냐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 제 생각에는 치즈에도 두 가지가 있거든요. 자연 치즈라는 게 있고 가공 치즈라는 게 있는데, 이 가공 치즈에는 어, 조금 첨가물이 들어가 있어서 가공 치즈를 드실 때는 좀 이 자연 치즈 함유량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걸 드시는 게 좋고요. 뭐 아주 이제 체지방을 완전히 이제 빼서 말려야 된다, 이런 상황이 아니면 이런 첨가물이 많은 가공 치즈가 아닌 이상은 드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 중단백 고지방 식이에 제일 최적화된 식품일 것 같더라고요. 이 치즈 닭가슴살 꼬치 자체가. 그래서 닭가슴살 안에 치즈를 넣어서 어, 요 에어프라이어기에 한번 구워서 먹어볼 거예요. 어, 그리고 이 에어프라이기 이 협찬해주신 케어핏 사장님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닭가슴살을 좀 뜯어서 자, 제일 큰 놈으로다가 차 가운데를 이제 또 갈라야겠죠. 이렇게 가운데 이제 배를 갈라서 요 오늘 준비한 치즈는 자, 부드러운 슈레드 모짜렐라 치즈, 요 치즈를 넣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가, 가, 갈랐죠, 가운데를. 그래서 이렇게 치즈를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꼬치 쭉 좋았어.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쫙 넣어서 이렇게 넣었고요. 네. 자, 온도는 백팔십 도 정도로 설, 설정을 해볼게요.
약 이십 분 정도 에어프라이기 안에서 구웠고요. 자, 한번 볼까요? 짜잔. 네, 노릇노릇하게 익었어요. 보면, 오, 보면, 오, 약간 피자 치즈같이 이렇게 됐네. 요리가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과연. 음, 음. 닭가슴살은 하림 건데 저는 하림 닭가슴살이 조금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하림 걸 좀 잘 사 먹고 있고, 어, 이 치즈 부분을, 부분을 먹었는데 은근히 닭가슴살이랑 치즈랑 잘 어울리네. 아, 근데 좀 아쉽다. 치즈를 좀 더 넣을 걸 그랬네. 음. 자, 다 먹었고요. 음, 어, 생각보다 먹을만해요. 치즈를 조금 적게 나온 게 조금 아쉬웠어요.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먹으면은 뭐 탄수화물은 거의 뭐 제로죠, 사실. 음. 뭐 일반 다이어트나 아까 말씀드린 뭐 케토제닉 다이어트에도 좋을 것 같고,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거, 치즈는 가공 치즈, 뭐 이런 버터류나 이런 설탕이 많이 들어간 제품만 조금 피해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잘 먹었습니다. 이상 트레이너 완두였습니다.